자, 어떤 케이스냐면요. 자, 여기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어요. 자, 전체가 있고요. A랑 B가 있어요. 이렇게. 자, 되니? 자, 나는 뭐 할 거냐면요. A 교집합 B가 가장 최소일 때 한번 구해볼게요. 최소일 때. 오케이? 자, 봐봐. 근데 얘가, 얘가 어떨 때 최소냐면요. 봐봐. 얘가 없을 때가 최소거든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봐봐. 너네 단순하게 생각해봐라. 총 몇 개니 이거? 스무 개죠. 그러면 여기에, 여기에 남, 여기에 아무런 원소가 없다고 치면 A 합집합 B가 몇 개야? 어? 스무 개야. 이해되죠? 왜냐면 얘가 전체가 될 거야. 이거 이해되니? 근데 봐라. 그러면 단순하게 생각해보면 우리 교집합 어떻게 구하냐면 우리 합집합은 공식 이거잖아. 엔에이 더하기 엔비 빼기 겹치는 거 빼주잖아. 이렇게. 자, 이렇게 빼면 얘가 십오고 얘가 팔이고 얘가 스무 개니까 몇이야? 이십 되려면? 삼이야. 뭔 말인지 이해되니? 그러니까 얘가 가장 작을 때가 삼이야. 삼. 밖에 아무것도 없다고 치면. 이거 이해되나? 근데 잘 봐. 이거 잘 봐라. 얘들아, 너네 상식을 생각해봐라. 얘가 숫자가 커지려면 이 겹치는 부분이 지금 그냥 간당간당 겹쳐 있는 거야. 그럼 얘가 커지려면 점점점 뭐 해야 돼, 서로? 많이 일치해야 돼. 이렇게, 이렇게 들어가야 돼. 그래야 교집합이 커질 거 아니야. 이해되나? 그럼 봐라. 자, 예를 들어서 좀 겹쳐볼게. 그럼 겹쳐서 하나, 하나만 더 그려볼게. 잘 봐. 야, 너네 그림 너무 크게 그리면 안 된다. 아, 근데, 야, 작게 그려, 아, 크게 그려 상관없어. 어차피 이거 영상 올려줄 테니까 꼭 봐. 나중에 한번 봐. 그럼 내가 이거 하나 올려볼게. 이해되나? 이해되나? 잘 봐라. 야, 그럼 A가 열다섯 개니까 여기 몇 개야? 어, 열한 개야. 자, 이게 몇 개야? 네 개야. 맞지? 이거 다 합쳐봐. 몇 개야? 합집합? 열아홉 개지, 맞지? 근데 전체가 몇 개야? 스무 개야. 그럼 여기 밖에 하나가 생겨야겠네? 이렇게. 이거 이해되나? 그럼 잘 봐. 여기서 알 수 있는 거. 음! 겹쳐지는 게 하나가 늘어나니까 밖에 하나가 생기네? 그러면 너네 추측해봐라. 야, 지워볼게. 잘 봐. 여기 지울게. 그럼 얘가 다섯 개 됐어. 그럼 얘는 열 개고 얘는 세 개가 돼야겠네? 그럼 밖에 몇 개 되겠니? 그래, 두 개가 돼요. 이렇게. 오케이? 그러면 잘 봐. 야, 이렇게 겹치다 보면 야, 누가 더 크니? 그러면은 B가 A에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? 있어, 있어. 가장 클 때가 이거야. 가장 클 때가 이런 경우야. 자, 가장 클 때가 자, A 안에 B가 이렇게 쏙 들어갈 때. 그럼 자, 이게 몇 개야? 원래 여덟 개야, 맞지? 얘가 원래 열다섯 개야. 그럼 여기 튜브 모양 몇 개야? 일곱 개야. 오케이? 그럼 얘 A가 열다섯 개니까 밖에 몇 개야?
다섯 개야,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해되나? 잘 봐라. 그럼 겹치는 게 아까 가장 작을 때가 세 개고 가장 클 때가 몇 개야? 여덟 개야. 음, 이게 최대야. 이게 여덟 개. <clears throat> 이해되나? 그래서 너네가 어떻게 기억하냐면 잘 봐. 정리해줄게. 잘 봐. 문제에서 겹치는 부분의 최대 최소 구하라면 첫 번째, 첫 번째, 밖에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한 다음에 이거 두 개 더해서 전체 빼면 그게 겹치는 게 최소야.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? 그 다음에 가장 클 때는 얘가 점점점 들어와서 누군가 안에 이렇게 들어와야 돼. 이해되니? 그래서 들어올 때 이렇게. 그래서 얘가 들어오니까 열다섯 개인데 밖에는 다섯 개고 겹치는 건 최대 여덟 개. 이해되죠? 음, 이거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해줄게. 알겠지? 그럼 연습 하나 해보자. 정리해 빨리 이거. <clears throat> 이거를 얘들아 오로 하지 말고 사로 정리하자. 사. 사. 사로 정리하세요. 이렇게. 그래서 얘는 열한 개, 얘는 어, 일곱, 아 잠깐만 여덟 개니까 네 개. 이렇게 정리하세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어떻게 정, 정리하냐면 얘가 하나가 플러스 되니까 여기 밖에 부분도 플러스 일 되는 거야. <clears throat> 뭔 말인지 알겠니? 그래서 점점점 겹치다가 나중에는 안으로 쏙 들어가. <clears throat> 아시겠죠? 그래서 그때 최대 최소가 정해진다. <clears throat>